기도드리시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되 선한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어느덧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맡겨주신 청지기로서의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했는지 되돌아봅니다. 저희를 게으, 저희의 게으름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이루시고 성실하심으로 인도하셨음을 각성합니다. 나약한 저희들에게 새 힘을 부어주시고 우둔하고 미련한 심령의 지혜로 채워주셔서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게 하시고 내년도를 향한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년도 교회 사역을 위해 일꾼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사역일지라도 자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오직 충성이라 하셨사오니 감사함으로 주어진 사역에 순종하고 충성하게 하소서. 그 중에 아직 세워지지 못한 주일학교 교사들을 불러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양육에 주의 군사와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주님, 전쟁과 내란, 기근과 코로나로 인해 많은 민족과 백성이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경제 상황이 좋지 못해 영세 자영업자와 젊은이들이 이자 부담에 고통받고 불안한 내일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갈등이 치유되고 소외된 국민들 없이 모두 잘 살 수 있는 정책을 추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주의 백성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셔서 아픈 상처를, 응어리진 슬픔을, 보이지 않는 불안함을 치유하시고 위로하시며 새 힘을 주시옵소서. 선한 목자로 세우신 김용욱 목사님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헤매지 않고 주님 음성만 듣고 따르는 어, 양같이 저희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아버지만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에젤 중창단의 찬양으로 영광만을 받으시고 신림제단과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인이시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드립니다. 아멘.